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이진입니다. 요새 장마라 그런지 비 오는 날이 유독 많더라고요. 그래서 출퇴근하는 시간 빼고는 사실 집에 있는 시간이 되게 길어졌는데 집에 있다 보니까 또 야금야금 쇼핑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역시나 패션하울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베이직한 상의, 그리고 장마철에 입을 수 있는 하의 제품들, 또 가방이랑 화장품까지 이번 영상도 알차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바로 첫 번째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너무나 귀여운 반팔 티셔츠인데요. 아마 이 제품은 이미 갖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기본템 추천 영상에서 이 데이지 목걸이를 하나 소개해드렸었는데 사실 그때 같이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배송이 좀 늦게 와서 제가 배송 오는 대로 보여드린다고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한번 입고 나와봤습니다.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이 데이지 그래픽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라 그런지 그때 같이 구매한 목걸이랑 착용을 해주니까 진짜 너무너무 찰떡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반팔티는 이렇게 항상 목걸이와 세트로 입어주고 있어요. 얘는 컬러가 화이트, 네이비, 오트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거든요. 오트밀 컬러가 가장 후기도 많고 인기가 좋아서 사실 오트밀로 구매를 할까 생각했는데 이 앞면부 그래픽이 네이비 컬러가 가장 뚜렷해 보이기도 했고 또 컬러 조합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네이비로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실물이 더 예뻤고 또 다른 하의 제품들과 매치하기에도 무난해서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되게 자주 입고 다니고 있는데도 변형이 거의 없어서 되게 가성비가 좋았던 그런 반팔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말고도 아워호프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되게 저렴한 가격대에 예쁜 반팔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도 반팔 티셔츠인데 이거는 엘리오티의 bustier 티셔츠입니다. 엘리오티라는 브랜드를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여기가 되게 독특하면서도 또 포인트 되는 옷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중에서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제일 먼저 구매를 해봤어요. 사실 제가 티셔츠 위에 레이어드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좀 선선한 봄, 가을에는 이제 bustier나 top 같은 거 자주 레이어드해서 입고 다녔는데 여름이 되니까 그렇게 입기에는 살짝 더운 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를 하던 참에 마침 이렇게 top이랑 티셔츠가 일체형으로 된 제품이 나왔길래 보자마자 구매를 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밑부분에 화이트 부분은 그냥 일반 코튼 소재의 티셔츠고요. 아래 검정색 부분은 좀 쫀쫀한 니트로 된 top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이 아랫부분이 니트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 입기에는 조금 덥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 그렇게 두꺼운 소재의 니트는 아니어서 딱히 더운 느낌은 못 받았던 것 같아요.
확실히 일체형이라 그런지 top이 내려갈 걱정이 없어서 일단 그 부분이 너무 좋았고, 또 이 티 위에 top을 입어주면 좀 부해 보이거나 답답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 제품 하나만 입으면 되니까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이 top 색상이 블랙 컬러라 그런지 좀 비슷한 어두운 계열의 하의랑 입어주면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더라고요. 검정색이 너무 무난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other 컬러로 화이트랑 베이지 컬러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라퍼지포우먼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 상의랑 하의 각각 한 개씩 구매를 했거든요. 먼저 이 상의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반팔 기본 가디건인데요. 장마철이 되니까 밤이 되면 살짝 쌀쌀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시 위에 그냥 가볍게 걸칠 만한 반팔로 된 아우터를 찾아보다가 두께감도 적당하고 또 디자인도 깔끔하면서 가격도 합리적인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어요. 우선 딱 입자마자 기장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제가 하이 웨이스트 팬츠를 자주 입다 보니까 배꼽을 가리는 좀 크롭한 그런 상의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 제품이 딱 그런 기장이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 또 자세히 보니까 몇 가지 포인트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깨 부분에 귀여운 퍼프가 잡혀져 있어서 좀 러블리한 그런 무드가 났고 또 콩단추 디테일로 귀여움까지 더해줘서 입으면 입을수록 되게 만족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 나시 위에 이 가디건을 오픈해서 입고 다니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가디건을 다 클로징해서 입는 것보다는 그냥 나시랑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는 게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착용감이 되게 부드러워서 요새 자주 입고 다니고 있고 또 두께감도 그렇게 두꺼운 편이 아니어서 한 여름까지도 충분히 입을 만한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하의 제품인데 이것도 라퍼지포우먼 제품이고 프릴 펀칭 쇼츠입니다. 요새 이런 좀 잠옷 같은 느낌의 레이스가 달린 이런 반바지가 유행을 하더라고요. 특히 이 제품은 후기가 막 몇백 개가 될 정도로 인기가 되게 좋길래 저도 한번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일단 좀 받아보고 놀랐던 게 저는 안에 속바지가 이제 겉에 이 바지와 붙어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웬걸 속바지가 따로 분리가 되더라고요. 속바지를 입고 이제 위에다가 또 바지를 입어야 되니까 살짝 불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 속바지를 다른 바지랑도 같이 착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불편하지만 또 활용도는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보이시는 것처럼 바지 전면부에 이런 펀칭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맨 아랫부분 보시면 이 라퍼지포 우먼의 실버 장식이 포인트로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 펀칭 때문에 허벅지가 조금 까끌거린다는 후기가 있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 까끌거림이 살짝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제가 예민한 편이 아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막 신경 쓰이거나 크게 불편할 정도의 느낌은 아니었어요. 다만 속바지를 착용해줘도 기장이 많이 짧아서 저처럼 키가 크신 분은 조금 참고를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디자인이나 가격 대비 퀄리티를 생각한다면 잘 샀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후회는 없습니다.
다음은 사색 제품인데 반팔 니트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사실 지금 날씨에 입기에는 살짝 더운 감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니트가 막 몸에 달라붙는 그런 재질이 아니라 아크릴 소재의 원단으로 바람이 되게 잘 통해요. 그래서 요즘 같은 장마철에 단독으로 입기에 너무나 좋은 제품이었어요. 일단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스트라이프 디자인으로 데일리로 활용하기 너무 좋았고 이 니트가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두께감이 조금 있는 편이지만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었어요. 니트 기장감은 170 기준 허리 바로 아래까지 내려오는 기장이었고 하이 웨이스트 바지랑 입어줬을 때 되게 예쁘게 착용이 되었어요. 저는 주로 반바지랑 많이 입어줬던 것 같은데 디자인이 딱 깔끔하고 심플해서 되게 여러 가지 하의랑 받쳐 입기 좋았던 그런 제품이었어요. 다음은 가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 가방 두 개랑 키링 한 개를 준비했거든요. 먼저 첫 번째 가방은 피브레노라는 브랜드의 시그니처 투톤 뚜띠백입니다. 사실 이 브랜드의 시그니처 백은 바게트백인데 하필 제가 원하는 색상의 바게트백이 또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마음에 들었던 이 가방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딱 보기에는 가방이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막상 소지품을 집어 넣어보면 수납력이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 내부에 이너 포켓도 되게 많았고 또 텀블러를 고정시킬 수 있는 고무줄이 또 따로 있어서 평소에 텀블러를 자주 들고 다닌다 하시는 분들께는 되게 좋은 가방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가방의 포인트는 이 양쪽의 스냅 버튼인데요. 이 버튼으로 가방의 쉐입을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양쪽 버튼을 다 채워줬는데 이렇게 버튼을 풀어주면 조금 더 가방이 커지고 쉐입이 좀 달라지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버튼을 채워서 들어주는 게 더 예뻐서 평소에는 이렇게 그냥 토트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캔버스 소재 가방이라 이제 가죽 소재 제품들에 비해서 되게 가벼웠고 또 요거는 생활 방수까지 되는 제품이라 부담 없이 그냥 데일리로 막 들기에 너무나 좋았던 제품이었어요. 다음은 같은 브랜드의 이런 키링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바게트 미니어처 키링입니다. 여러분 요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보통 키링하면 이제 귀여운 인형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방 형태의 키링이어서 되게 독특하고 귀엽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요거는 바게트백에 같이 채워주면 더 귀여운 제품인데 아쉽게도 저는 바게트백이 없어서 그냥 제가 요새 자주 들고 다니는 이 폴리와 버로우백에 채워줬습니다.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다행이었고 뭔가 이 키링 하나로도 가방의 분위기가 확 달라져서 처음 딱 해줬을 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수납 공간이 사실 그렇게 크진 않아서 저는 그냥 간단하게 에어팟 하나만 넣고 다니고 있고 에어팟을 넣었을 때 자리가 조금 남기는 해서 차키나 아니면 틴트 정도까지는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뭔가 흔하지 않은 키링을 찾아보고 계셨던 분들께 되게 추천을 드리고 이 제품 말고도 이제 피브레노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되게 귀엽고 예쁜 키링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도 가방 제품인데 이거는 베리베리 트윈스라는 네이버 스토어 제품입니다. 여름이 되니까 이제 가죽보다는 좀 캔버스 소재 시원한 느낌의 그런 가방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여름에 간단하게 들어주기 좋은 에코백인데 뜨와일드주의 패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되게 마음에 들어하실 것 같아요. 사실 겉보기에는 가방 패턴이 좀 화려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들어주니까 또 그렇게 화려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뭐 흰 원피스나 아니면 블라우스 혹은 휴양지에서 이 가방 하나 매주면 되게 포인트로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가방의 폭이 생각보다 깊어서 수납력이 은근히 많이 되더라고요. 안에 내부 포켓도 따로 들어가 있고 또 상단에 클로징 똑딱이가 있다는 점도 장점 중에 하나였습니다. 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어깨 끈이 조금 얇아서 그냥 들 때는 괜찮은데 소지품을 많이 넣었을 때 들어주면 어깨가 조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끈이 조금만 더 두꺼웠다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보부상이 아닌 이상은 큰 무리는 가진 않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바디케어 제품 하나만 소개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거는 아비브라는 브랜드의 바디워시 그리고 바디로션 세트 제품인데요. 일단 처음 받았을 때 포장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서 아, 선물용으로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바디워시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제형은 딱 크림 그리고 물에 그 중간 정도의 투명한 제형이에요. 놀랐던 게 이제 거품망을 안 써도 그냥 손으로 몇 번 문지르니까 거품이 되게 잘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 싶었고 향은 포근하면서도 좀 차분한 그런 우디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디 로션은 일단 끈적거림이 전혀 없어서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적당한 수분감은 있으면서도 또 흡수력이 좋은 느낌이라서 요새 샤워하고 자주 발라주고 있어요. 사실 가장 돈이 아까우면서도 구매하기가 귀찮은 그런 제품이 바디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데 현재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입점이 되어 있을 정도로 집들이나 선물용으로 너무나 괜찮은 제품이거든요. 향도 되게 고급진 우디향이라 특히 우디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막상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니까 제가 생각보다 가격대가 좀 괜찮은 제품들을 많이 구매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쇼핑 리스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